이렇게 하잖아. <laughs> 죽은 거지? 제가 나야. 죽었음 난 여기 없어. 다른 건 모르겠고 불이만 보여. 불이가 아니고 입으로 숨을 쉬는 장면입니다. <laughs> 깜짝 아니라고요. 저거 저라고요. 돼요? 아니요. 자유형이에요. <laughs> 쟤는 시체인 거지. 아, 나라고. 근데 입으로 숨 쉬면 입이 빨대처럼 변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야. 근데 거기까지는 괜찮아. 입으로 숨을 쉬면서 물이 들어오면 코로 물이 들어가더라고. 코가 물에 잠겨서가 아니야. 방금까지 내 입에 있었던 따뜻해진 데워진 물이 내 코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가지고 숨을 못 쉬겠던데? 인체 신비! 나는 오늘 입과 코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배웠어. 물의 호흡! 나는 탄지로가 아니야. 반절은 마시고 반절은 코로 보냈어. 나 그래서 오늘 너무 힘들었어. 왕은 코로 물을 마시는구나. 입에 있던 물이 이동한 거예요. 막 연습 시간이면 내가 제일 늦게 도착한단 말이야. 사람들이 나 박수 쳐줘. 와, 실력이 점점 느세요. 다른 곳은 자유형 이제 할 줄 알아가지고 박수 받는데 난 한 바퀴 돌았다고 박수 받았다고. 진짜 수준이 돌그래. 심지어 선생님이 내 이름을 외웠어. 찐빵 회원님 하실 수 있어요 하면서 막 찍혔네. 몸에서 화산 폭발하는 거야? 뭔 개소리예요. 물 마시는 장면이에요. 수영장에서. 이렇게 들어왔잖아요. 입에다가 물이 가득하단 말이야. 근데 내가 하면은 이 물이 여기로 들어가. 그래서 여기로 물이 나온다고. 정답 모아의 속상 나 맞췄어. 아니라고. 저거 이즈 모트 같은데. 아니에요. 이거 저라고요. 저예요. 저라니. 저 그림에서 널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. 눈, 코, 입이 없는. 눈은 없지만 코, 입은 있잖아. 강사님한테 말하지 않았어. 쪽팔려가지고. <laughs> 강사님은 그냥 내가 물을 두려워하시는 줄 알아. 사실 숨을 못 쉬어서 그러는 건데 말을 해야지. 그치만 부끄럽잖아. 그래서 강사님이 자꾸 내 옆에서 회원님 물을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. 두려워하시면 절대 안 돼요 하시는 거야. 나는 수영 첫날부터 물만 겁나 먹었는데 <laughs> 두려워하지 않았어. 두려워해서 애초에 먹지도 않았어. 강사님한테 이 그림 보여주면서 말해봐. 미쳤냐? 내 그림도 너네니까 보여주지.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안 보여줘요. 모르는 사람한테 이런 걸 보여주면 폭력이에요. 저기요. 우리야 맞는 걸 좋아해서 이런 걸 견디는 거지. 야! 굉장히 사실적인 그림이었거든요?